탄생! 초제트 아킬레스.
이건 뭔 베이냐, 크롱?
이건 초제트 아킬레스야. 내가 어제 제트 아킬레스한테 계속 제트 아킬레스가 계속 져서 만들었지. 베이 설명해줄게. 먼저 레이어는 초제트 아킬레스, 디스크는 제로, 드라이버는 디멘신 드라이버인데 낮은 밸런스, 디펜스, 어택 모드를 변환시킬 수 있지.
이걸 빌려준다고?
잠깐만. 나와라! 초제트 아킬레스! 짜잔! 이거야, 초제트 아킬레스.
오,
우와, 멋지다, 크롱.
봐봐, 이건 각성화 모드인데 각성화를 할 때는 여기 파란색 부분 보이지? 이게 버스트 스포터를 막아가지고 버스트 시키지 않아준대.
우와, 대단하다, 크롱.
그리고 박스에 보면 모든 능력을 증가할 수 있다고 써져 있지. 오, 이거 안 써.
우와, 지금 해도 돼, 뽀로로?
아니, 잠깐만. 그리 뒤에 보자. 자, 봐봐. 여기 무적 모드인데, 봐봐, 여기. 그리고 이거는 낮음, 중간, 높음으로 할 수 있는데, 밸런스 모드에는 고무축이 약간 튀어나와서 오버되지 않게 막아준대.
우와, 대단하다, 크롱.
직접 볼래?
우와, 이걸 갖고 놀 수 있다고? 우호호호.
그리고 이 롱런처는 롱런처 중에 제일 길어. 하지만 이거를 내가 이거 초제트 각성했을 때를 어떻게 해야 보이는지 알려줄게. 하면 위에 이렇게 파란색 난이 보여.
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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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이.
각성은 좋은데 제발.
밸런스 모드에는 이렇게 돌렸을 때 오래 돌아.
오, 이거 막강 천하무적 아니야?
이렇게. 그리고 베이코드 카드야.
베이코드 카드는 어디에 쓰는 거냐, 크롱?
이거는 베이블레이드 전용 앱에서 베이코드를 스캐너해야 베이코드를 쌓고 다양한 혜택도 받자라고 써져 있어. 그리고 밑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스토어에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를 검색해 무료로 다운받으세요.
베이코드 카드는 뭐야?
자세한 내용 공식 홈페이지에서 참고해주세요.
우와, 뽀로로 그러면 네 폰에다 우리 다운로드 받아보자, 크롱.
그래? 자, 스티커.
붙여볼까? 여기 아직 안 붙인 데가 있어서 여기 붙이고 여기 딱 두 개밖에 안 붙였어. 근데 설명서가 어딨냐? 몰라. 어때?
우와, 대단하다, 크롱.
오, 번쩍번쩍한데.
예. 초제트 아킬레스의 능력은 초제트 소드, 초제트 버스터, 초제트 쉴드, 초제트 디펜스 이렇게 할 수 있어.
기대된다.
먼저 구성품에는 레이어 이런 각성하는데 여기 버스트 스토퍼가 있어서 이게 이렇게 있으면 버스트지 않게 이렇게 막아줘. 그리고 이거는 더블오야. 더블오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네모난 게 있어가지고 충격을 줄여줘. 그리고 이거는 Dimension 드라이버야. Dimension 드라이버는 소, 중, 대로 나눌 수 있어. 이거는 밸런스, 낮은 밸런스 모드야. 밸런스 모드에서는 고무축이 약간 튀어나와서 오버되지 않게 막아주지. 이거는 디펜스 모드야. 그리고 이거는 어택 모드. 어택 모드 때는 주변을 확 확 돌면서 점점점 작아지는 거야. 어때? 알았지?
우와, 신기하다, 크롱.
한번 그럼 해볼까? 자, 이거는 일단 누르고. 내가 힘이 세니까 각성할지도 모르겠네. 비켜봐봐. 일단은 밸런스 모드로 가볼게. 그럼 너는 이거 해봐.
알았다, 크롱.
3, 2, 1, go. 다시, 다시.
이거 뭐야? 초제트 아킬레스가 먼저 뽑아놨잖아. 아니, 이게 뭐야? 스피닝 뭐지 이거?
그래? 다시 해본다.
무심짝건 그래.
이번에는 내가 이거 좋은 거.
야, 뽀로로 너 이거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아니!
초제트가 먼저 버스트 났어.
아니, 쪼는 때가 버스트 안 났어. 먼저 얘가 버스트 한 다음에 그 다음 버스트 났어.
너 영상에 찍힌 거 알지? 영상은 분석해볼 수 있다고. 막 우기지 마.
그래. 다시. 좋은 거.
한 번이었건 그랑.
각성이 안 나왔는데. 이번에 어택 모드로 간다. 각성 나왔군. 각성 나왔지?
오, 이게 말로만 듣던 각성이군 그랑.
각성했을 땐 이렇게 버스트 스토퍼가 안 나왔는데 강한 공격력을 받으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지. 그런 순간 이게 팍 해가지고 버스트 하는 거야. 다시 각성.
야, 왜 계속해?
야, 잠깐만 한번 해보게. 야, 이번에는 말로만 듣던 디펜스로 가자. 디펜스 판 안 해봤어. 다시 좀. 오, 이거 뭐야? 다시 좋은 거.
드디어 초제트 아킬레스의 실력이 나오는군. 멋진데 뽀로로.
그럼 너가 초대 제트 아킬레스 해볼래?
제트 아킬레스는 내 거다 크롱.
그래, 자. 원래
포비는 위닝 발키리아라고 해라 크롱.
오, 위닝 발키리.
다시 한다.
위닝의 winning은 이긴다는 뜻.
좋은 거. 야, 잠깐만.
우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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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이거 내가
초제트 아킬레스 별거 없구만 크롱.
그래? 내가 팀으로
어쩌다 운이 좋았던 거지.
좋은 거.
오호호, 위닝 발키리!
아니, 이거 세 명이 같이 안 하니까 그렇지. 세 명이 같이 안.
변명은 필요 없어.
그래? 너도 어쩌다 운이 좋아서 그런 거겠지.
아니지, winning의 뜻은 winning, 이긴다!
만약에 한 번 더 나한테 지면 어떡할 건데?
그건 네가 운이 좋은 거지 크롱.
그래, 다시 한다. 좋은 거.
저거 반칙이다 크롱.
반칙, 반칙, 반칙!
에끄끄끄끄끄. 야, 우리까지 날라버리냐 크롱.
나도 몰라.
이건 뭐 하는 건데?
내가 버스시켰다. 어떠냐? 눈. 다시 배틀할래?
으, 초제트 아킬레스에 당할 자가 없군 크롱.
그러게 소문대로 엄청 대단한 녀석이야.
야, 그럼 2대1로 할래?
2대1, 2대1로 과연 이길 수 있을까 크롱.
아까도 이겼잖아, 내가. 좋은 거.
조제트 아킬레스의 처참한 모습.
<clears throat>
망신살이 뻗쳤다 크롱.
오케이, 다시 조제타 위닝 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그래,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진수지.
현재 스코어는 0대2. 근데 넌 버스트 쉽게 전이야. 너 버스트에 한 칸만 더 끊기면 넌 버스트 했어. 넌 위험했어. 어, 뭐야? 너 씨. 뭐?
제대로 좀 해라 크롱.
뭐? 씨.
오, 앰뷸런스 불러줘.
닫자마자 버스트 됐어. 슈트 고샤!
오, 나의 위니.
나의 조제트 아킬레스.
제타 윈 조제타 아킬레스 오버 피니시! 허허허, 각성이다, 각성!
막강하군.
각성하다니.
각성에서 동시에 두 명을 얼마나
근데 너 각성이 무슨 뜻인지 아냐 크롱?
몰라.
잘 모르겠는데? 그 뭐 깨어난다 그런 뜻 아니야?
맞다 크롱. 잠에서 깨어난다. 맑은 정신으로 돌아온다. 그런 게 각성이지 크롱.
그럼 너네 거기 계속 있어. 난 넘어질지 모르는 거지. <laughs> 띠리리 각성 아킬레스 공격. 또 각성. 야, 너네들 그러니까 넘어질지 모르니까 내가 여기 있자고 했잖아.
그러게 뽀로로 말을 들었어야 됐는데. 그럼 괜찮아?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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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야, 뚫어! 심지어 제타클래스 뚫어! 아이.
이제 밖에서 관람하겠다 크롱.
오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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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아직 싸우는 시작 안 됐어. 여기 싸우고 있잖아.
역시 아킬레스, 나의 사랑 아킬레스. 크롱.
아, 분명 각성은 했는데 왜 이기지 못한 거지?
그러게, 운이 잘 좋아야 한다니까.
운이 좋아야 하는 게 아니라 능력이 있어야 하는 거야.
맞다, 크롱.
좋아,
베이블레이드는 운이 좋아야 된다, 크롱. 이것 봐라, 크롱.
다시. 으쌰!
둘 다 자폭이군.
각성은 했군. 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야, 우리 어떻게 하냐? 지금 계속 점수가 똑같아지고 있어. 지금 현재는 2대2거든. 내가 아까 버스트 시켜서 2, 너는 나 오버 시켜서 2. 두 번 거.
우리 더 이상 여기서 하다간 아래층에서 올라오겠다, 크롱.
응, 그렇군.
그러게 말이야, 이제 그만하자.
두 번 거. 두 번 거.
불쌍한 제트 아킬레스.
각성을 안 했는데 이건 뭐지? 야, 위닝 발키리하고 제트 아킬레스 동시에 스핀과 버스트 된 거 맞지? 이거 근데 무효야. 동시에 됐으니까. 마지막 판이다. 오씨야!
벌써.
조제트고 제트고 뭐든 나와라. 내가 끝내주겠다.
그래, 그럼 우리 팀전하자.
어허허허.
그럼 하자. 제트끼리는 제트끼리, 위닝은 위닝끼리. 어때? 어때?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이길 것 같다, 크롱. 어쩌다 이건 운이, 포비가 운이 좋았을 뿐이다, 크롱.
아니야. 포비가 운이 좋은 건 아니지. 이걸로 우리 이 이 배틀로 우린 이걸 증명하겠다.
야, 근데 너 초제트랑 제트랑 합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왜 너가 다 나와보라며?
따로따로 나오겠지. 언제 한 팀으로 나오겠어.
이겨버린 초제트 아킬레스. 이게 바로 초제트 아킬레스다! 빰빠밤!
배치 속보입니다. 초제트 아킬레스가 방금 위닝 발키리와 제트 아킬레스를 무찌르고 랭킹 5위에 올랐습니다. 과연 이 혜성처럼 나타난 초제트 아킬레스를 이길 베이는 무엇일까요? 자, 보시죠.
접니다.
접니다, 그럼. 접니다. 네, 지금까지 겨뤄보지 않았던 패티군의 패티양의 이 이름이 뭔가요? 모름베이입니다. 모름베이라. 좋습니다. 한번 대결을 지켜보도록 하지요.
나하고 배틀할 때는 누구신가?
나다, 패티.
오, 배틀! 각성 아킬레스를 이길 수 있을까?
운이 좋으면 될 수도 있지.
그래, 해보자고! 네, 배틀은 3번입니다. Ready, start, 3, 2, 1, go, 샷!
몸집이 떨리는데?
그러게 말이다, 크롱. 아무래도 모름베이가 너무 쬐끄만하다, 크롱.
그러게 말이야, 이게 초창기 버전이잖아. 그 후로 얼마나 많은 베이들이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네, 갓베이죠, 갓베이. 스핀! 초제트 아킬레스! 스핀 피니시! 현재 스코어는 0대1. 어싸!
이겨라.
얘 누구 응원하냐?
알기는 편, 우리 편.
어이, 진짜 그럼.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모름베이 이겨라!
조제트!
너 왜 모름베이 응원하냐, 크롱.
이상하잖아.
안 됐다, 크롱.
오오오. 조제트 아킬레스!
야, 뽀로로 비겁해.
핀!
너만 그렇게 최신 베이로 공격하고, 패티랑 우리는 아주 후덜 떨어진 그 옛날 거로 하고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야?
그래? 그러면 4대1로 하자.
기다려라, 크롱. 다음 데드 피닉스는 내 거다, 크롱.
아니, 4대1로 하자고. 누가 이길 두 거.
4대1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잠깐만요. 미안해요. 잘못 돌렸습니다. 두 번, 샤!
어허허, 위닝 발키리! 위닝이다!
네, 위닝 발키리 스핀 피니시! 다음은 꼭 이겨주겠다. Ready, set, 3, 2, 1, go, 샷! 샷!
보비 살려! 내가 베이야! 나는 베이가 아니란 말이야!
불쌍한 보비 크롱. 보비 괜찮냐 크롱. 곰베이가 되어서 배틀에 참가하다니 크롱.
곰베이가 뭐냐? 또기 곰베이 또 될래?
싫어. 정말 이건 끔찍한 경험이었다고.
잠깐. 잘. 어샤!
나 오버났다.
야!
역시 강하군. 조제트 아킬레스.
조제트 아킬레스 버스터 피니시! 현재 스코어는 2대1. 이거 내가 너무 이기니까 재미가 없는걸?
이제 끝난 거 아니냐 크롱?
그래, 마지막 배틀 하자.
뭘 마지막이냐. 마지막 배틀 방금 했잖아 크롱.
아니, 마지막 배틀, 아까 배틀은 두 번째 배틀이었는데.
아주 침이 튀고 난리가 났구만 크롱. 이거 봐라, 이거 침.
<laughs> 야, 내 모습 보여주면 어떡해. 바보같이 있네. 1, 3, 2, 1, go. 샤!
위닝 발키리!
넌 내가 이길 것이야!
자만하더니 꼴 좋군.
그만하더니 꼴 좋군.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곰베이 배틀이 시작된다! 예!
와, 호호났다.
어떠니? 에이! 나를
자만하는 사람 너도 들어와야지.
오, 나까지 왜 들어왔냐 그럼. 나는 좀 빼달라고.
와, 폭력적인 베이의 세상 안녕.
잠깐만. 아! 아! 사랑하는 곰베이 배틀! 아!